오늘은 모종 만드는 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. 모종 만드는데 준비물 첫 번째, 씨앗! 씨앗 쫙 있죠? 쫙. 그 다음에 필요한 게 바로 트레이. 이 트레이라 그러거든요. 트레이도 종류가 있습니다. 구멍이 큰 것과 구멍이 작은 것, 여기 종류별로 있는데 종류별로 사용하는 게 다릅니다. 그리고 또 준비물 바로 이름표. 여기 씨앗 붓다 보면 이 뭘 심었는지 모를 때가 있어요. 그래서 이름표가 필수입니다. 이름표. 그 다음에 바로 요겁니다. 요게 중요해요. 요게 원예용 상토라는 건데 요걸로 모종을 기르는 겁니다. 자, 우선 설명을 드릴게요. 요렇게 큰 구멍에는 어떤 걸 하냐? 바로 요런 거 알죠? 호박. 호박. 요건 주키니 호박. 요건 아주 큰 호박. 그래서 호박같이 크게 이파리 큰 거는 모종이 크기 때문에 큰 구멍에 한다. 그런데 요런 거 있죠? 구멍이 작은 거. 작은 거는 이런 쌈채소 같이 씨앗이 작은 겁니다. 한번 볼까요? 씨앗이 작죠? 요런 거는 작은 데 하는 게 맞습니다. 그리고 한 가지가 있어요. 대파 그리고 부추 같은 경우에는 씨앗을 뿌리는 법이 좀 다르거든요. 그거 하나하나 설명드릴게요. 자, 작업 들어갑니다. 자, 먼저 상토를 붓습니다. 상토를 이렇게 부어요. 자, 시간이 얼마 없기 때문에 조금만 할게요. <laughs> 자, 상토를 이렇게 다 붓습니다. 흙을 어느 정도 높이에 맞춰서 채우고요. 자, 여기도 채워볼게요. 자, 빈틈없이. 자, 다는 못하고요. 저렇게 채웠죠. 자, 됐습니다. 씨앗 할 때는 장갑 벗고. 자, 먼저 호박을 해보겠습니다. 호박, 푸도박 있죠? 호박은 씨앗이 크죠? 씨앗이 커서 뿌리는 게 쉽습니다. 그냥 꽂으면 돼요. 자, 꽂습니다. 꽂죠? 꽂으면 끝이에요. 정말 간단하죠? 그 다음에 이런 거 씨앗 작은 거 있죠? 오, <laughs> 씨앗 작은 거는 손가락으로 구멍을 내요. 우리 전파하듯이 구멍을 냈죠. 여기다가 두 개씩, 하나, 둘, 하나, 둘, 조금씩 떨어뜨려 주는 거예요. 너무 깊으면 안 되고요. 조금씩 떨어뜨려 주는 겁니다. 자, 쌈채소들은 이렇게 하고요. 이 대파가 관건이에요. 대파가 정말 어려운데요. 대파는 씨앗을, 자, 이거 좀 손가락 놓고 씨앗을 네다섯 개씩 뿌려줘야 돼요. 많이 많이, 네다섯 개씩 많이 많이 이렇게 뿌려주시면 됩니다. 자, 여러분들 모종 만들기 쉽죠? 이런 상태에서 물을 가득 부어주시고 한 20일에서 25일 정도 기르시면 여러분들 모종을 기르실 수 있습니다. 그거를 밭으로 옮겨 심을 겁니다. 옮겨 심는 거는 다음 3분 농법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이상 서이장이었습니다. 바이바이.